6월 6일 12시 42분 미소의 점심시간이에요. 미소는 오늘 9시에 늦잠을 잤어요. 어제 너무 이른 산책을 해서 그런가 봐요. 자, 밥은 주면서 설명할게요. 미소 울 것 같아요. 자, 이리 오세요. 미소 먹어. 오늘은 순살고등어 한살림에서 나오는 그 뼈 없는 고등어 하체 부위만 들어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걸 구워서 방금 구웠어요. 구워서 황태 미역국에 말아서 얌얌 찹찹 미소 맘마 먹고 있어요. 어제 너무 무리했는지 어제 7시 36분에 이른 산책하고 날씨가 시원해서 낮에도 산책을 조금 길게 했더니 미소 힘들었나 봐요. 아침에 9시까지 꿀잠을 자고 지금 밥 먹고 나서도 계속 누워 있었어요. 컨디션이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고 조금 피곤했던 것 같아요. 지금 점심 맛있게 먹고 있어요. 생선을 금방 구워주면 훨씬 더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들기름도 조금 넣어서 오메가3를 좀 추가해 봤습니다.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다 먹었어요. 아이고 착하네요, 우리 미소. 밥그릇을 계속 핥고 있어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맛있게 먹었어요. 뭐 또 없나. 자, 엄마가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엄마가 항상 생선을 구운 날은 이렇게 꼬다리가 조금 단단한 꼬다리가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미소 식후 간식으로 요것만 꼭꼭 씹어서 먹으라고 주고 있어요. 괜히 밥에다 섞었다가 너무 딱딱해서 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하나 더. 아이고, 이거 떨어졌어. <laughs> 끝! 끝! 이제 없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예쁜이. 우리 예쁜이 이제 미소 입 닦자. 안녕. <laughs>